검단 신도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소식에 앞서서 지금 유월 이십팔일 날 아파트 담보대출 부동산 대출 규제 발표 때문에 이월 이십칠일 팔일 날 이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이십팔일 날 토요일 날 우리 저 드디어 벌써 검단 신도시 그 일 호선 연장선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이 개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축하를 좀 많이 드리고 박수를 한번 쳐드리고 싶네요. 고생, 어, 지금까지 조금, 어, 되느니 마느니 뭐 공사를 하느니 마느니 모르니까 일반인들은 그랬는데 벌써 이게 개통이 됐네요. 보통 그 계양역에서 이렇게 여기 개, 계양역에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 이제 백이역, 백일역, 백이역, 백삼역 이렇게 가는데 거리로 따지면 한 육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고 사업비가 한 팔천억 정도 이렇게 들어갔다 그래요. 그래서 개통을 했는데 우선 여기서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죠. 서울 접근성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인천 접근성이 많이 좋아졌다. 이 뭐 인천이 이거 김포 땅이지 뭐 아라뱃길 건너서는 뭐 인천 땅도 아닌 것 같은데 옛날에는, 지금은 이제 이게 들어오고 나서 인천에서 뭐 부평으로 해서 인천 시청까지 쭉 일 호선 갈 수 있고 송도까지 갈 수 있고, 어, 전철 이거 타고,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순환선 또 연결되면, 어, 쭉 돌아서 이제 청라까지도 연결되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하여튼 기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인데, 어, 뭐 제일 먼저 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고, 어떻게 변할 거냐 그러면 검단 신도시 이제 여기 아라역이고 중앙역이 있고 그 다음에 호수공원역이 있고 이렇게 했는데, 아라역을 중심으로 중앙역을 중심으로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그 사람들의 그 통행이 이 역을 중심으로 이제 많이 바뀌는 게 되죠. 지금 콩가루처럼 여기저기 다 흩어졌는데 전철 저기 되기 전에는 버스로도 흩어지고 뭐 그랬는데, 우선은 이제 전철이 개통됐기 때문에 그래서 좋다. 이 아라역 주변 이쪽 주변이, 어, 상가도 그렇고 또 오피스텔도 그렇고 활성화가 많이 될 것 같다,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이 사람들의 이, 음, 이 집중이 되는 거죠, 이쪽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런 현상들이 일어날 거고, 상가 임대가 안 됐던 게 이제 임대가 되기 시작할 거고, 이 개통이 됐다는 소식과 더불어 서울 접근성이 좋아지면 서울 쪽에서 많은 그 신규 주택, 그 처음으로 주택을 갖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젊으신 분들이 많이 올 그런 가능성이, 개연성이 많아졌다. 아, 그 또 마곡역에 들어가는 대기업들 직원들 대부분 이제 고소득자들이에요. 그래도 직장인 중에서는 연구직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쪽 분들에 대한 유입이 좀 많이 늘어날 것 같다는 예상도 해보고, 다음은 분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그 저번 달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정이 돼 있던 게 중흥 S클래스가 그, 음, 검단신도시 호수공원역 주변에, 어, 입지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세대수는 천십 세대, 천 세대, 호반이 천오백 세대 가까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호반의 한 삼분의 이 정도. 어, 호수공원역 옆에니까 요 지역, 지역도 좀 위치도 좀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될 것 같다. 어, 십이 개 동에, 어, 팔사에서 중대형으로 백칠, 어, 팔사가 칠백일 세대, 또 백십사가 이백삼십오 세대, 백십이가 칠십사 세대니까 팔사가 중, 음, 팔사 위, 위로만 그 칠, 칠오나 칠사가 없고, 어, 오구도 없고. <clears throat> 그래서 칠월 달에 요번에 그 대출 규제 했잖아요. 그럼 일 주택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찬스가 되지 않을까. 일 주택자 꼭 해보세요. 됐다가 이거 되면은 갈아타고 팔구 갈아타면 되고, 어, 대출 문제도 뭐 입주할 때니까 앞으로 한 이 년 반 정도 걸리잖아요. 계약하고 나면. 그러면 이 년 반 후의 일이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clears throat> 다음은 그 검단 신도시 실거래가 이십오 년도 유월 신고 건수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예상을 좀 했는데 좀 거래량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기본적으로 예상을 했는데 평월보다 유월 달에 금호어울림 센트럴이 칠사가 세 개가 됐고 팔사가 하나가 됐네요. 오월 달에는 팔사 하나, 칠사 하나가 됐었고, 그 다음에 대방 디에트르 리버파크 수변로 옆에 있는 게 유월 달에 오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오구가 됐고, 그 다음에 오월 달에는 오월 달에도 다섯 개가 됐고, 리버파크가, 어, 디에트르 더힐 저기 백이억 가는데 칠월 달에 하나가 벌써 됐고, 칠육이, 어, 유월 달에 칠호가 세 개, 팔사가 두 개가 이렇게 됐고, <clears throat> 다섯 개가 됐고, 그 다음에 로제비앙 포레 그 맨 끝에 있는 거, 그 대방 디에트르 힐 밑에 있는 거 유월 달에 칠구가 하나 됐고, 오월 달에는 칠구가 두 개, 팔사가 두, 두 개 이렇게 됐고, 어, 모아엘가 그랑데, 그 다음에 모아엘가 그랑데 그 수변로 위에 있는 거, 그 백이, 그 백일역 옆에, 롯데 옆에 있는 게 오구가 세 개가 됐고, 어, 팔사는 해지가 됐고, 그렇습니다. 오구가 저 오월 달에도 두 개가 됐고, 그 다음에 예미지 트리플 에듀가 유월 달에 팔사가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됐고, 칠육이 하나 됐고, 좀 많이 됐네요.
음, 그 다음에 보타니파크 파라곤 유월 달에 팔사 하나, 오월 달에 보타니파크가 팔사가 다섯 개, 하나가 해지돼서 네 개 이렇게 됐고, 푸르지오, 푸르지오 더 베뉴가 유월 달에 팔사가 세 개, 칠사가 세 개, 칠호가 세 개, 백호가 하나가 이렇게 됐네요. 음, 많이 됐죠. 음, 오월 달에도 많이 됐고, 그 다음에 우미린 더 시그니처 유월 달에 팔사가 세 개, 칠사가 세 개 이렇게 됐는데 팔사가 하나가 해지가 돼서 팔사 두 개, 칠사 세 개 이렇게 됐네요. 오월 달에도, 어, 세 개, 세 개 됐고, 세 개, 두 개 됐고, 네. 그 다음에 우미린 더 헤리티지 오구가, 어, 유월 달에 하나가 됐고, 오월 달에는 오구가 네 개가 됐고, 수변 옆에 있는 거. 호반 서밋 일 차, 어, 유월 달에 좀 많이 됐네요. 네 개, 네 개, 네 개 됐네요. 팔사가 네 개 하나 됐으니까 세 개에 칠사, 칠이가 네 개. 어, 다섯 개구나. 칠이가 다섯 개. 팔사가 세 개, 하나 해지가 돼서, 음, 칠이가 다섯 개 이렇게 됐습니다. 아, 원당동은 이렇게 됐고, 오월, 유월 달에 보면 전월비 대비해서 한 두 배 이상이 되지 않았나. 음, 거래들이. 어, 건수를 이렇게 보면, 음, 음, 이편한 거반 검단 센트로, 음, 이거는 저거고, 대성 베르 맨 밑에 있는 거 유월 달에 팔사가 다섯 개 됐고 백십이 하나가 됐고, 네, 많이 됐죠. 그 다음에 디에트르 펠리체 대방 일 차죠. 팔사가 네 개가 됐고 백팔이 하나가 됐고 또 하나는 취소가 됐네요. 네, 그렇고, 모아 엘리트 미래도 엘리트 파크 팔사 하나 됐고 하나 취소됐고, 오월 달에도 팔사가 네 개 중에 하나가 취소가 됐고 세 개 됐고, 유승환 네들 유월 달에 팔사가 하나가 됐네요. 그리고 오월 달에는 구사 하나, 구이 하나, 팔사 두 개 이렇게 됐고, 한신더 캐널파크 어, 칠사가 두 개가, 팔사가 두 개가 되고 하나하나씩 취소가 돼서 두 개, 두 개가 됐네요. 그 다음에 신한 인스빌 어반 퍼스트 팔사가 두 개가 됐고 유월 달에 구사가 하나가 됐고, 오월 달에는 팔사가 세 개가 됐고 구사가 하나가 됐고 그러네요. 어, 한신더휴 어반파크 임대고, 어, 시글로 일 차, 금강 시글로 일 차가 어, 임대만 했고 거래가 없네요. 주상복합이니까, 어. 예미지 더 시그너스 맨 밑에 있는 거 팔사가 유월 달에 하나가 됐고, 우미린 파크뷰 일 단지 또 오구가 하나가 됐네요. 삼월 달에 됐고, 이거는 파라곤 센트럴파크 팔사가 유월 달에 세 개, 오월 달에 하나, 사월 달에 세 개 이렇게 됐고, 호반 이 차 호반 서밋 프라임뷰가 칠이가 세 개, 팔사 하나, 구칠 하나가 유월 달에 됐고, 오월 달에, 오월 달에도 팔공 하나, 팔공이 두 개가 해지가 됐고, 구칠 하나, 칠이 하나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그 거래 건수가 한 제가 보기에는 평월보다 연초보다 한 두 배 이상 되지 않은가, 많이 됐죠. 어, 좀 거래가 돼야지, 음, 중개하시는 우리 사장님들도 어느 정도 지금, 음, 영업을 해나갈 힘도 생기고, 그런데 이번에 이 육이팔 대출 요거는 좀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다. 검단 신도시에는 어, 십억 이하, 이하 아파트들에는 오히려 그래서 육억을 준 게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육십 퍼센트 디에스알 그 받고, 어, 엘티브이가 우리가 칠십 퍼센트인가요? 비, 비규제 지역이니까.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분양하는데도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공급을 살리려면, 어, 검단 시-, 신도시 쪽으로도 나쁘지 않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블루동이죠. 어, 백이억 쪽에, 음, 단지명을 볼까요? 풍경채 일 차, 어, 임대만 되고 있네요. 여기는 아직 저기 삼 년 저 전매 제한에 걸려 있나요? 풍경채 이 차도, 어, 그렇고, 어, 참, 그, 매매가 없네요. 어, 백이억은, 어, 거래 건수 좀 봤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어, 연초 보고 작년 말이나 이때보다도, 음, 거래 건수가 한 두 배 정도 이재명 정부 유월, 오월 들어서서 이렇게 좀 전철 개통 앞두고 늘어나지 않았나 싶고, 가격을 보면은 아직까지는 보합세요. 기존에 이제 나왔던 그 매물들이 소화되면서, 어, 상승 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 그 정체되어 있는 듯한 느낌. 어, 우선 한 제가 보기에는 또 이제 칠월, 팔월 무더위 지나고 나면, 지나고 나면 구월 달서부터 어느 정도 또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급해하지 마시고, 음, 그렇습니다. 그 거래 물량이 조금 그 급매물, 이런 시장에서는 급매물 위주로 소화가 될 거다. 어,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아, 그리고, 어, 다음은 이제 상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아까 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전철개통역 주변으로 백이역도 그렇고, 백이역이 오히려, 어, 비교를 해보자 그러면 백일 아라역 주변으로 그 중심상가들 있잖아요. 그 상권들이 굉장히 좀 강화가 되고 전철 개통 맞춰서 그러면 버스들도 다 전철역을 거치면서 이렇게, 어, 전철역에다가, 어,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그런 위주로 이제 교통이 바뀔 거예요. 그렇게 되고 백이역도 지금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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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 검단 중앙역 쪽으로, 어, 여기 원당동 그 구도심서부터 이렇게 집중되는 그런 현상들도 있을 거고, 창, 창신초등학교 뒤로 이쪽서부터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흐름이 바뀌어서 그 목이라 그러죠. 어, 전철역 주변이 목이 되는 거죠. 어, 길목이. 그래서 그쪽으로 또 출퇴근하기가 서울로 출퇴근하기가 편해지고, 음, 환승은 하지만, 또 이제 올해는 뭐 전, 음, 오 호선 연장선 발표가 되고, 또 그 경명로 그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익스프레스 도로가 개통되면 여기 바로 가죠. 외곽도로 통해서 그 서울을 진입하기가 수월해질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법원, 내년도에 법원, 그 검찰청, 법원, 지법 이렇게 들어오고, 또, 어, 지티엑스 노선 발표가 또 올해, 올해 지티엑스 D 노선 발표가 또 이제 있을 거고, 어, 또 가장 주-, 제가 그 계속 중요하게 생각하는, 음, 구 호선 연장, 음, 이십칠 년도인가요? 그때 이제 개통이 되고 그러면 이게 파급이 계양역에서 환승을 하면 강남을 바로 갈 수 있는 그 전철 노선이잖아요. 그게 제가 보기에는 파급이 많이 클 거다. 오 호선 연장선보다 그게 더 클 수도 있다. 강남 바로 연결되는 게 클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제 첫걸음 내딛었다. 이제 신도시, 검단 신도시가 뭐 다른 데 막 십오억 막 이렇게 가는 뭐 동탄투, 광교 이런 데도, 판교 이런 데도 결국에는 눌려있던 게 이제 전철 개통이 막 되면서부터 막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살, 살, 선례를 보면 이제서부터 검단 신도시의 가격이 이제 될, 되지 않을까, 어, 긍정적인 가격으로 상승으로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 육이팔 대출 규제 여기서도 나왔지만, 어, 이제 전철 개통됐다는 거 상, 이때서부터 또 상권도 이제 살아나기니까 상가도 조금 이제 그동안에 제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부터는, 어, 괜찮을 수도 있고 괜찮다. 물론 이제 건건이 상가는 봐야 되겠지만 아파트하고는 다르니까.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가격이 먼저 상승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이제 있죠. 이주자 택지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쪽으로, 음, 많이 긍정적으로 변할 것 같다. 투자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고 조금, 음, 교통 전철이라든지 이런 거 지티엑스라든지 임팩트가 세잖아요. 예, 그런 거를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그 검단 신도시에 투자하려는 이런 그 신규 유입이 많이 조금 생길 것 같은데, 어, 조금 그동안에 이제 견디지 못하고 이제 매매를 먼저 하셨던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그런 분들 보면 조금, 음, 다른 기회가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이제 앞으로 투자하신다 그러면 저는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티엑스 A, B, C, 예, 이쪽 노선 강남을 관통하는 밑으로 여기 성남, 판교, 분당, 또 수원 광교, 경부고속도로 옆에 기흥, 또 여기 동탄 이, 어, 이 정도까지 상승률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다. 왜 이거는 이제 그 근처에 보면은 대기업들 양질의 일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집값 상승에 영향을 많이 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할 데가 없습니다. 어, 부동산 투자할 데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닌데, 어, 검단에서는 조금 정도 한 십억 이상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음, 인서울 쪽으로도 많이, 음, 생각해 보시는 게, 예, 어, 준비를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부산, 어, 부산 저도 이제 투자하면서 아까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장기적으로 보면 부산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어, 많이 좋아, 세종보다도 많이 좋아질 것 같다. 부산이, 어, 정부의 역량이나 에너지가 부산 쪽으로 많이 그 이재명 정부 동안에 집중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 쪽으로도 연고가 있으시거나 또 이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쪽에다가 조금 많이 관심을 두시고 있는 게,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 투자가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지. 맨날, 음, 준비만 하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죠? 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이십오 년도 유월 또 전반기 너무 뭐 전반기는 뭐 십이 삼, 어, 계엄으로 인해서 완전히 나라가 뭐 좀 그렇죠, 많이 안 좋은 쪽에 있었고 거의 뭐 맨 밑바닥에 있었고 공포 상태에 있었고 탄핵이 되고 또 새 정부가 들어오면서부터, 어, 기저효과죠. 너무 못했으니까 조금만 일해도 너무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권력이라는 게 좀 지나면 항상 부패하거든. 그래서 견제장치도 줘야 되고 철저히 규명도 해야 되고 잘할 수 있게 우리가 뽑아놓은 대통령이니까 잘할 수 있게 좀 해주는 것도, 어, 그런 바람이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어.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조금만 일해도 너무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 못해서 그런 얘기가 아니고, 어, 조금 지켜봐 주고 또 좋은 의견도 개진하고, 어, 이제 내년도에 시장 지자체 단체장들 선거가 있잖아요. 내년도에. 예, 그때 대비해서 더 잘하지 않을까. 또 보니까 또 잘하실 분 같아. 내가 보니까 일하는 스타일 자체가 말, 말하시는 것도 그렇고 몰라서 하는 게 아니고 다 알고 있는 사람 같아요. 음, 너무 잘할 것 같습니다. 나라가 잘 되려면 그런 사람이 나와서 조금 국민들이 편안해야 하는데 그동안 너무 힘들었죠. 모르는 사람이 한테 모르는 사람한테 일을 맡겨놓으니까 그래요. 맡겨놓은 사람들이 더 불안한 거지 맨날. 그 더군다나 맡겨놓은 사람들한테 총칼 겨누고 있, 개겼잖아. 예, 지 잘났다고. 어, 철저하게 밝혀서, 어, 좀 더 잘 되고 그 다시는 이런 일이 나지 않게끔 엄벌에 처하고, 음, 칠월달, 유월달 지금 칠월 초인데 많이 덥죠. 어, 건강 조심하시고 그렇습니다. 어디 저는 뭐 너무 더우니까 어디 놀러도 못 가고 그냥 사무실이나 집만 왔다 갔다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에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어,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좀 조심하시고, 부동산 사장님들 많이 보시는데 조금 좋아졌는데 또 저 정부가 대출 규제 걸었다고 또 막 불만하고 그러지 마시고, 벗어나면 그런 건데 사실은 자세히 훑어보면 오히려 검단 신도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어, 이게 유입도 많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항상 건강하시고, 어, 좀 좋은 세상이 됐으니까 희망적 긍정적으로 좀 좋아지리라는 기대만 생긴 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은가. 어. 이십오 년도 유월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 소장이었습니다.